새 타이어보다 가격이 훨씬 저렴해서 이월 타이어 구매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개중에는 안전성이 떨어지는 노후 타이어가 유통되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 시청자분들 중 타이어에 신경 쓰고 사는 사람 거의 없죠. 공기압 언제 받는지도 모르고 마모 한계선 그게 어딘지도 모르죠. 그런데 말입니다. 바로 그 무관심을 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사람들에게 눈탱이 안 맞는 방법 세 가지, 그리고 비싼 타이어 조금이라도 오래 쓰는 관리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채널 고정!
이 타이어는 마모가 엄청 심한데요?
이 타이어가 마모가 정말 심한지 바로 알아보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타이어를 보시면 트레드에 홈이 있습니다. 보통 신품의 깊이는 팔에서 구 밀리미터인데 운행하다 보면 마찰로 닳게 되죠. 법적으로 일 점 육 밀리미터 이하로 닳으면 더 이상 도로를 달릴 수가 없습니다. 이 기준을 어기면 과태료가 최대 백만 원까지 부과될 수 있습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타이어를 보면 이런 삼각형이 있죠. 그걸 따라가다 보면 트레드 사이에 작은 돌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마모 한계선인데요. 이 돌기가 트레드 표면과 거의 같아졌다면 교체해야 될 시기입니다. 손가락으로 만져봐도 턱이 거의 안 느껴진다고 하면 바로 교체하는 거죠. 이거 이외에 흔히들 백 원짜리 동전 뒷면에 모자가 다 보이면 교체해야 된다고 하죠. 그 이유가 가장자리부터 모자 윗면까지의 높이가 약 일 점 육 밀리미터 정도 되기 때문입니다. 이거 확인만 하면 적어도 마모가 심하네요란 말에 휘둘리지는 않겠죠.
아, 이건 오래돼서 되게 위험합니다.
이 타이어 얼마나 오래됐는지 바로 알 수 있는데요. 모든 타이어엔 제조 연월이 찍혀 있습니다. 이게 타이어의 생년월인데요. 읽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앞 두 자리는 주차, 뒤 두 자리는 연도를 나타냅니다. 공삼일팔이네요. 이천십팔 년 공삼 주차, 일월 말 생산분이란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의문이 생기는데요. 오래된 타이어의 기준은 뭔가요? 우리나라 제조사 같은 경우는 교체 주기 권고가 없습니다. 보증만 육 년까지 한다라고 적혀 있고요. 반면 해외 제조사 같은 경우는 생산된 지 오 년 이후부터 주기적인 점검을 하고 십 년 이후에는 교체를 해라 라고 명문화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이어는 고무로 만들어지기 때문인데요. 시간이 지나면 공기, 자외선, 열에 노출돼서 점점 딱딱해지거든요. 겉보기엔 멀쩡해도 속은 이미 굳어서 제동력, 접지력 모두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정 시기 이후엔 교체가 가장 안전합니다. 하지만 오 년도 안 된 타이어를 두고 위험하단 말엔 이젠 속지 않겠죠?
지금 행사 중이라서 네 짝 다 교체하면 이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싸게 준다는데 진짜 싼 거 맞나요? 하이트 맥주 오백 밀리리터 한 캔에 얼마 정도 하나요? 치킨 한 마리 얼마 정도 하죠? 아마 이 두 가지 질문에 대략 얼마 정도 아닌가라고 떠올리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몇 배는 비싼 타이어는 얼마 정도 하는지 감이 없는 분들이 더 많을 겁니다. 저도 그중 하나였고요. 그만큼 자주 사게 되는 물건이 아니다 보니 그럴 수 있는데요. 막상 교환하려고 마음 먹고도 그냥 타이어 교환 업체에 가서 부르는 대로 아니면 할인가라는 말에 덥석 교환해버리곤 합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하세요. 핸드폰 켜시고 검색창에다가 내 타이어 정보만 입력하면 되는데요. 먼저 내 차에 어떤 타이어가 끼워져 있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타이어 옆면에 제조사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넥센이네요. 그리고 제품명은 엠프라이즈 에이에이치 팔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규격을 읽으면 됩니다. 이백삼십오, 오십오, 알 십칠. 방금 제가 읽었던 이백삼십오, 오십오, 알 십칠 이렇게 읽으면 안 됩니다. 나 타이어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요 라고 알려주는 꼴이 되는 거죠. 어떻게 읽냐고요? 이삼오, 오오, 일칠 이렇게 읽으시면 어, 타이어 좀 아는데? 라고 하는 인식을 주게 됩니다. 숫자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면 이삼오는 타이어의 폭이고 단위는 밀리미터입니다. 오오는 편평비, 타이어 폭 대비 높이의 비율을 나타내는 숫자인데 이 숫자가 낮을수록 승차감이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칠은 휠 사이즈를 나타냅니다. 이 정도만 알아두자고요. 이렇게 핸드폰에서 검색하면 쭉 나오게 되는데요. 두세 개 정도를 보면 대략 한 짝에 얼마 정도인지 가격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좀 있는데요. 터무니없이 저렴한 가격의 타이어가 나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대부분 장착비가 별도라고 되어 있으니 상세 페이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렇게만 해도 행사가 얼만데요? 라는 말에 넉넉히 사버리진 않겠죠. 정리하자면 타이어 마모 확인, 제조 연월 확인, 가격 확인 이렇게 세 가지만 하시면 눈탱이 맞을 확률이 거의 없어지게 되니까요. 오늘부터 보카로그 분들은 현명한 소비자가 되셨습니다. 비싼 타이어 어떻게 하면 좀 더 오래 쓸 수 있을까? 보카로그 지식 한 스푼에서 이어집니다. 타이어 수명 두 배로 늘리는 관리법. 첫 번째, 공기압 자주 확인하기. 타이어 수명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건 공기압입니다. 권장 공기압보다 이십 퍼센트만 낮아도 마모 속도가 삼십 퍼센트 빨라집니다. 공기압이 부족하면 연비도 나빠지고 제동력도 떨어지죠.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장거리 운행 전에 꼭 체크하세요. 요즘은 셀프 주유소나 정비소에서도 무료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타이어 공기압 어딨냐고요? 차문을 여시고 운전석을 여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친절하게 타이어 공기압이 앞쪽 뒤쪽 써져 있습니다. 요렇게 맞춰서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귀찮다 라고 하시면 보통 여름 같은 경우는 삼십육, 겨울 같은 경우는 사십으로 맞춰서 타고 다니는데요. 어디까지나 정말 귀찮은 분들을 위한 가이드니까요. 될 수 있으면 자동차에 있는 권장 공기압으로 관리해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정기적으로 얼라인먼트 확인하기. 타이어가 한쪽만 닳는 편마모는 대부분 얼라인먼트 불량 때문입니다. 과속 방지턱을 세게 넘거나 연석에 휠이 닿으면 각도가 틀어집니다. 이 상태로 계속 타면 새 타이어도 순식간에 닳죠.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 또는 이만 킬로미터 주행 시점에 꼭 한번 점검해 주세요. 운전 중 차가 한쪽으로 쏠린다면 바로 정비소 가셔야 됩니다. 세 번째, 위치 교환 주기 지키기. 대부분 자동차는 앞바퀴의 무게가 더 많이 실립니다. 그래서 뒤보다 빨리 닳죠. 팔천에서 만 킬로미터마다 한 번씩 위치를 교환해 주시면 타이어 전체 마모를 균등하게 만들어 수명을 늘릴 수 있습니다. 타이어 교체 시기 차이를 줄이는 가장 효율적인 관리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급출발 급제동 피하기. 운전 습관 하나가 타이어 수명을 좌우합니다. 급가속 급제동은 타이어에 강한 열을 발생시키고 고무를 빠르게 마모시킵니다. 한 번은 괜찮지만 반복되면 표면이 녹아내리듯 닳게 됩니다. 특히 여름철엔 노면 온도까지 올라가서 손상이 더 심하니까요. 가속은 부드럽게, 제동은 미리미리, 이게 최고의 관리법입니다. 다음으로 직사광선 피해서 주차하기. 햇빛에 오래 노출된 타이어는 표면이 금세 갈라집니다. 자외선이 고무 분자를 파괴해서 경화가 빨라지거든요. 가능하면 실내나 그늘 주차를 습관화하시고요. 이거 하나만으로 타이어 수명이 일에서 이 년 정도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타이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모르면 당하지만 알면 피할 수 있다. 오늘부터 우리 보카로거 분들은 현명한 소비자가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동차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아, 뭔가 좀 하고 싶은데 라는 생각에 어떤 걸 하면 좋을까? 이 자동차를 소개시켜주는 유튜브를 해볼까? 라고 생각도 했었는데, 아, 그렇게 하기에는 제가 이 너무 겉 모양에만 관심이 많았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정보 전달해 드린 게 한계가 있을 것 같아서, 아, 그러면 평소에 많은 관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차에 조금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니까 이 자동차 관리하는 걸 좀 더 집중적으로 해봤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예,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알아가는 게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예, 그런 전문가가 돼가는 과정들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해나갔으면 좋겠어요. 응원이 사실은 절실히 필요한 그런 새내기 유튜버죠.
어, 혹시라도 좀 궁금한 게 있으시다고 하시면 뭐 뭐든지 좋으니까요. 뭐 게시판을 통해서 남겨주셔도 되고, 음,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어, 그러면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해서, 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카로그의 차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